효리야, 아주 팔자 좋네, 효리. 일어나야지. 효리야, 효리야.
오늘은 아침부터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고 왔어요.
제가 형님 생일 선물 때 얼마나 신경 쓰는지 아세요? 제가 얼마나 신경 안 쓰는지 아세요? 예, 아, 그건 당연히 너무 잘 알죠. 예. 생일날도 카톡으로 아, 생일 축하한다고 그래도 많이.
쟤 뭐야? 아직도 한밤중이니?
아니, 물어본 거잖아. 생일이냐고.
아메리카노 먹고 지금은 오전 열한 시 반 넘었는데 맞나?
그래도 저 남은 거 있었어요. 마사할 거라고.
거의 열두 시 됐거든요. 그래서 점심이 먹고 싶은데 뭔가 스파게티가 먹고 싶어서 만들려고 했으나 올리브 오일이 없어서 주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많은데. 아, 저 지금 책을 쓰고 있어가지고. 제 책. 아, 일단 제가 여기 앞에 올려놓을게요. 크리스마스 제가 하려고 했던 거.
도로시, 도로시 파스타 도착! 리뷰 서비스 가라케. 여기는 항상 이렇게 요구르트 줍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 피클 너무 귀엽다. 포장 용기도. 세 조각. 으... 슈림프 알리오 올리오 봉골레 말고 이거 시켰어요. 맛있겠다. 새우 두 마리 요거 추가했어요. 으, 맛있겠다. 네, 까먹었다. 면 추가 안 하고 그냥 시켰나 보다. 나는 좀 왕창 많이 먹고 싶었는데. 그래, 난 다이어트니까 이 정도만 먹어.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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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한 입 먹어보자.
음. 이제 한 입 남았는데. 너 뭐하니 밑에서? <laughs> 할봉아, 먹고 싶어?
그 배우는
다 먹었다. 와, 오늘 하늘 미쳤다 진짜. 어제 비 오고 나서 더 깨끗해졌네. 너네도 좋아? 응? <laughs> 다른 것도 보쌈김치는 리뷰 서비스로 받았어요. 어? 여기도 보쌈김치가 좀 들긴 했네. 자, 먹어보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씨, 머리 왜 이래. 쌈고기, 김치. 음. 음. 쌈장. 아니? 아. 팩을 빼놓을 수 없지.
What about the cat?
아.
Not in Thailand.
음, 톡톡.
Cat? Really? Some country they eat the dog. You know? My grandma used to eat as well.
요즘 일일 일팩 하고 있어요.
Grandma just came to me.
아이고.
I tried.
저는 지금 베스파 타러, 타러? <laughs> 아니, 사러. 사러 가는 중이에요. 부천까지 갑니다요. 너무 예쁘잖아.
신났네. 따란. 근데 찍고 있는데 막 뒤에 오고. 이건가? 뿅.
출발.
출발!
아, 아씨. 아.
됐어? 모든 게 순조로울 줄 알았지만
너무 세게 잠그지 마세요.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주유관으로 주유하세요. 영수증 발급을 원하시면 직원을
안전 귀가 성공. 성공.
또 넣고, 또 넣고, 비벼주고. 이제 뚜껑 덮고. 음, 으, 지글지글. 진짜 맛있겠다. 으. 비벼. 비벼, 비벼. 네. 치즈를 너무 많이 넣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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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세게 해봐, 더.
안 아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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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아, 진짜 하나도 안 아프네?
안 아파.
아! 머리가 울려.
아, 그래?
아침에 밥 먹기 싫어가지고 요거트 볼이랑 요거트 시켰어요. 근데 요거트 볼은 이따가 저녁에 먹고, 이거는 저녁에 애플망고 먹어볼게요. 이거는 토마토 그릭 요거트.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토마토 맛이래. 그리고 이거는 바질 꿀 스틱. 토마토 그릭 요거트에 바질 꿀 스틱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시켜봤어요. 이거는 통밀 크래커. 요거트 위에 발라 먹을 거예요. 아, 크래커 위에 요거트 발라 먹으려고요. 아, 팔봉아 밀지 마. 오, 스푼 짱 귀엽다. 이걸로 발라 먹으면 되나봐요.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리뷰 서비스로 받은 커피. 일단 한 잔. 아니, 이 스푼 너무 귀엽잖아. 뜯어볼까? 에이? 팔봉아 방구 좀 그만 껴. 토마토! 토마토 있어, 토마토. 미쳤다. 이렇게.
이게 다섯 장 들었는데 천 원이거든요? 저리 가. 음. 짜준다. 오, 맛있겠다. 이게 섞어 먹는 건가 아니면 따로 먹는 건가? 모르겠는데. 이 꿀 하나 더 시킬 걸 그랬나 봐. 그치? 그치, 효리야. 음. <laughs> 귀여워. 효리. 다 짰어요? 그래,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까? 이 토마토 맛, 토마토 맛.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크래커 하나 더 추가할 걸 그랬어. 이거 진짜 크래커랑 조합이 미쳤어. 어머, 아하. 음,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진짜 맛있어. 싸우지 마, 얘들아. 효리, 누가 으르렁대, 오빠한테.